한국에서 가장 열정적인 팬덤을 가진 10명의 남성 가수 뒤에 숨겨진 비밀 1위에 깜짝 놀랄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감정, 문화, 그리고 커뮤니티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K-팝이 화려한 이미지와 폭발적인 안무로 세계를 휩쓸었다면 한때 구식으로 여겨졌던 전통음악 트로트는 강력하게 부활하며 세대를 이어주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방의 작은 무대에서부터 서울의 화려한 콘서트까지 남성 트로트 가수들은 노래뿐만 아니라 열정적인 팬덤을 통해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팬덤은 단순히 음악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 그 사랑을 사회를 변화시키는 행동으로 전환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에서 가장 활기차고 열정적인 팬덤을 가진 10명의 남성 트로트 가수를 그들의 경력, 음악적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 아티스트와 팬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거대한 자선 캠페인부터 감동적인 무대 순간까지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운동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위, 그는 한국 전체를 놀라게 한 현상으로 팬덤을 K-팝 최고 스타들에 버금가는 세력으로 만든 아티스트입니다. 음악, 충성심, 그리고 한국인의 깊은 정을 담은 이야기에 빠져들 준비를 하세요. 본격적인 리스트에 들어가기 전에 트로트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트로트, 트로트, 테로테오는 1920에 1930년대 일본 점령기 시절 일본 엔카와 한국 판소리 같은 민요가 결합되며 탄생했습니다. 반복적인 멜로디와 사랑, 이별, 고향을 주제로 한 친근한 가사로 트로트는 전쟁의 고통을 이겨내는 모두의 음악이었습니다. 한국전쟁 1950년에서 1953년 이후 남진과 나훈아 같은 스타들이 트로트를 전성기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1980에 1990년대 K-팝과 서양 록의 등장으로 트로트는 주로 나이든 세대에게만 사랑받으며 가요무대 같은 프로그램에서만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트로트의 부활은 2019년 TV 조선의 미스트롯을 시작으로 2020년 미스터트롯 이 35%라는 기록적인 시청률을 달성하며 폭발적으로 이어졌습니다. 가온 차트에 따르면 2023년 트로트 음악은 한국 음원 시장의 20%를 차지하며 K-팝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트로트의 매력은 무엇일까? 진솔한 가사, 다양한 세대의 팬덤, 그리고 무엇보다 가수와 팬 사이의 특별한 관계입니다. 여기서 한국인의 정은 자선 활동, 커뮤니티 이벤트, 그리고 절대적인 충성심으로 나타납니다. 2024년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트로트 팬덤은 한국 음악 관련 자선 캠페인의 50% 이상을 기여하며 놀라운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제 10위부터 카운트다운하며 무명 가수의 끈기에서부터 트로트의 판도를 바꾼 문화현상까지 가장 열정적인 팬덤 뒤의 이야기를 탐험해보겠습니다. 각 순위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열정, 헌신, 그리고 커뮤니티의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0위 안성훈과 후니앤니 팬덤 끈기와 인류애의 상징. 경력 여정. 1983년 부산에서 태어난 안성훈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산증인입니다. 2020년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톱7에 오르며 스타가 되기 전 그는 10년 넘게 무명 가수로 활동했습니다. 부산의 전통시장 작은 무대에서 공연하며 꿈을 위해 아르바이트를 병행했습니다. 그의 쉰 목소리와 감성 넘치는 노래, 특히 임재범의 This is the Moment 커버나 주현미의 트로트 히트곡은 관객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2016년 데뷔 앨범 Hate You는 단 몇천 장만 팔렸지만 미스터트롯 이후 2021년 유튜브 1억 뷰를 돌파한 히트곡 Now Trust Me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2025년에는 싱글 My Way와 10개 도시에서 열린 후니로드 투어로 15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후니앤니 팬덤, 후니의 소중한 사람들 이라는 의미의 이름과 민트 컬러를 주제로 한 이 팬덤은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라 인류애를 실천하는 커뮤니티입니다. 2020년에 결성된 후니앤니는 네이버 카페와 인스타그램에서 약 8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달 회원들이 1만 원씩 기부해 소외된 이웃, 고아, 자연재해 피해자를 돕는 만원의 행복 캠페인으로 유명합니다. 2022년 강원도 산불 당시 24시간 만에 5천만 원을 모금했고 2025년 3월에는 제주도 홍수 피해자를 위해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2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들은 자선활동뿐 아니라 후니데이 같은 오프라인 만남을 통해 게임과 안성훈의 깜짝 공연을 즐기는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평가, 후니앤니의 열정은 지속 가능성과 인문적 가치에 있습니다. K-팝 팬덤이 소셜미디어 경쟁에 집중하는 반면 후니앤니는 실질적인 행동에 주력하며 안성훈의 정신을 반영합니다. 내 음악은 치유를 위한 것이고 팬은 그 여정의 파트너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정을 중시하는 맥락에서 이 팬덤은 가족과 같으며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기적을 만듭니다. 다른 팬덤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특히 부산 지역사회에 미친 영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위지의 이야기와 따뜻한 커뮤니티를 사랑한다면 Now Trust Me를 들으며 후니앤니를 만나보세요. 9위 손태진과 선샤인 팬덤 다양성과 감정의 빛. 경력 여정. 1988년 서울에서 태어난 손태진은 클래식 보컬과 트로트의 리듬을 결합한 독특한 크로스오버 가수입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그는 2016년 팬텀싱어에서 포르테 디 콰트로로 우승하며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강렬한 바리톤과 이탈리아 오페라 풍의 목소리는 트로트곡 Go Away를 통해 미스터 트롯 2020에서 따뜻한 서민적 매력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2020년 톱 10에 오른 후 2023년 버닝 트롯맨 우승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2020년 데뷔 앨범 I'm a Trot Singer는 20만 장 판매를 돌파했고 2025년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 은 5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2025년에는 이찬원 같은 K-팝 아티스트와 협업한 크로스오버 앨범 Light & Soul로 멜론 차트 5위에 올랐습니다. 선샤인 팬덤 태진에서 영감을 받은 이름 큰 빛으로 선샤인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상징입니다. 2020년에 결성된 이 팬덤은 20세에서 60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10만 명 이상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2024년 백혈병 아동을 위해 1억 원을 기부하고 정기 헌혈 이벤트를 조직하며 농촌 지역 아동을 위한 음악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2025년 손태진의 부산 추가 팬미팅에서 팬들은 그의 음악 여정을 담은 소규모 전시회를 열어 수천 명의 팬을 끌어모았습니다. 스포티파이 데이터에 따르면 그의 팬은 주로 30에서 50대 여성이지만 유튜브 웹쇼 Why is Jin Like This? 로 Z세대 팬도 급증했습니다. 평가, 손태진은 전통에서 현대까지 트로트를 진화시키며 오페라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선샤인 팬덤은 감정을 공유하는 능력으로 열정적이며 2024년 손태진의 개인 10억 원 기부에 팬들이 즉각 동참해 도미노 효과를 일으켰습니다. K-팝 팬덤과 달리 스트리밍보다는 사회적 활동에 집중하며 한국의 한 깊은 슬픔 속 희망을 담은 정서를 반영합니다. 음악의 다양성과 긍정적인 팬덤의 힘을 느끼고 싶다면 Go Away를 들으며 선샤인 커뮤니티에 합류하세요. 8위 박서진과 다빛별 팬덤 전통의 리듬과 헌신. 경력 여정. 1995년 사천에서 태어난 박서진은 전통악기 장구와 트로트 리듬을 결합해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2013년 싱글 드림으로 데뷔했지만 2022년 미스터트롯 2 톱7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심각한 발 부상에도 붕대를 감고 공연을 강행한 그의 여정은 도전으로 가득했습니다. 외모 비판을 받던 초창기에도 그는 히트곡 진이야로 2023년 멜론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2024년 드라마 응답하라 1988 재방송에서 카메오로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였고 2025년 남도 민요를 결합한 앨범 Rhythm of 사천과 미국 투어 The Take Show로 1만 명 이상의 해외 팬을 끌어모았습니다.
다빛별 팬덤, 다채로운 빛의 별이라는 의미의 다빛별은 희망과 끈기를 상징합니다. 2022년에 결성된 이 팬덤은 약 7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주로 사천과 남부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의 고향에서 농부들을 돕거나 고령자를 위한 무료 공연을 조직하며 2025년 산불 피해자를 위해 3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다빛별이 주최한 사천스타 나이트는 지역 축제로 자리 잡아 해외 관광객까지 끌어모았습니다. 평가, 박서진은 트로트의 전통의 숨결을 불어넣으며 한국 문화의 뿌리를 상기시킵니다. 다빛별 팬덤은 지역사회에 뿌리내린 근본 위 열정으로 국제화된 민호특공대 같은 팬덤과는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글로벌화된 한국에서 그들은 음악이 소규모 커뮤니티를 연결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사랑한다면 진이야를 들으며 다빛별에 합류해 고향의 정을 느껴보세요. 7위 정동원과 우주총동원 팬덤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신동. 경력 여정. 2007년 하동에서 태어난 정동원은 13세에 미스터트롯 2020에서 톱5에 오르며 트로트 신동으로 떠올랐습니다. 맑은 목소리, 완벽한 안무, 그리고 드문 자신감은 그를 세대 연결의 다리로 만들었습니다. 2023년 JD1이라는 이름으로 K-팝 싱글 Who Am I를 발표하며 멜론 차트 20위에 올랐습니다. 2025년 트로트 앨범 Growing Up과 일본, 베트남 투어 동원's Journey는 그가 전방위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불후의 명곡 최연소 MC로 깊은 음악 지식을 뽐냈습니다. 우주총동원 팬덤, 전 우주를 동원한다 는 이름의 이 팬덤은 중학생부터 노년층까지 10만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합니다. 2025년 데뷔 5주년을 기념해 적십자사에 1.800만 원을 기부하고 농촌 아동을 위한 음악교육 프로젝트를 지원했습니다. 2025년 동원 5주년 기념 이벤트는 5.000명의 팬이 참여한 플래시몹과 사진 전시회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평가, 정동원은 젊고 다재다능하며 파격적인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우주총동원 팬덤은 그가 트로트에서 K-팝까지 실험하도록 격려하는 개방적인 열정으로 빛납니다. Z세대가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들고 싶다면 Miracle을 들으며 이 팬덤에 합류하세요. 6위 장민호와 민호특공대 팬덤 세대를 초월한 일관성과 완벽한 조직의 트로트 신사. 경력 여정. 1977년 9월 11일 부산에서 태어난 장민호는 끈기와 세련미의 상징입니다. 1997년 그룹 유비스로 K-팝 1세대 아이돌로 데뷔했지만 2년 만에 그룹이 해체되었습니다. 2011년 트로트 앨범 The Man으로 전야했으며 2020년 미스터트롯 톱 6에 오른 후 The Man Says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2020에서 2025년 사이 드라마 2021 30만 장, 리드미 2023 유튜브 5천만 뷰 등의 앨범과 핸섬 트롯 멘토로 활약했습니다. 2025년 블루드래곤 시리즈 어워드 남성 가수 부문에서 60.38% 득표로 수상. SBS 트로트 뮤직 어워드에서 박지현과 듀엣 라이프를 선보이며 크리스마스 캐럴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민호특공대 팬덤, 민호특공대라는 이름과 흰색 민트 컬러로 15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진 이 팬덤은 철저한 조직력으로 유명합니다. 2024년 강원도 산불 피해를 위해 5천만 원을 기부하고 2025년 뉴욕 타임스퀘어의 트로트 데뷔 10주년 축하 광고를 게재했습니다. 2025년 팬미팅 민호의 젠틀 나이트는 10분 만에 매진되며 라이브 공연과 Q&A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평가, 장민호는 아이돌 경험과 진정성을 결합한 트로트 신사입니다. 민호특공대는 조직력과 충성심으로 트로트를 세계적 현상으로 만들며 열정적입니다. 안정감과 품격 있는 스타일을 사랑한다면 리드미를 들으며 민호특공대에 합류하세요. 5위 김호중과 아리스 팬덤 오페라와 트로트의 정점, 시련을 딛는 충성심, 경력 여정. 1991년 10월 2일 울산에서 태어난 김호중은 오페라와 트로트를 결합한 트로바로티로 불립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졸업 후 2013년 오페라 앨범 클래식 1로 데뷔했으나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2017년 팬텀싱어 2에서 포르테 디 콰트로로 우승하며 크로스오버 앨범 미라클을 발표했습니다. 2020년 미스터트롯 톱4에 오른 넬라 판타지아로 정점을 찍었고 We Are 2021 2억 뷰, 더 클래식 앨범 2022 서클차트 트리플 크라운으로 이어졌습니다. 2024년 음주 뺑소니 스캔들로 2025년 2년 6개월 징역을 선고받았지만 과거 팬미팅을 기반으로 한 콘서트 영화 Thank You를 개봉하며 영향력을 유지했습니다. 아리스 팬덤, 양자리와 아리스토텔레스에서 영감을 받은 이름과 로열 퍼플 컬러로 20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진 아리스는 2020년 10월 위 기적 캠페인으로 스캔들 속에서도 그의 곡을 차트 정상에 올렸습니다. 2025년 고아를 위해 수십억 원을 기부하고 온라인 아리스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스캔들에도 불구하고 그를 지지하며 용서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평가, 김호중은 크로스오버로 트로트의 경계를 넓혔고 아리스 팬덤은 충성심으로 한국 문화에서 용서의 교훈을 전합니다. 오페라와 트로트의 조화를 사랑한다면 Thank You를 보고 아리스에 합류하세요.
4위 영탁과 영탁 이디끼야 팬덤 끝없는 에너지, 창의성, 전염되는 즐거움, 경력 여정. 1983년 5월 13일 부산에서 태어난 영탁은 가수, 작곡가, 프로듀서, 배우로 다재다능합니다. 2007년 발라드 영테이케이 디지야로 데뷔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2016년 트로트 누나 You Are Perfect로 전향하며 2020년 미스터 트롯 톱 2와 지니야 3억 뷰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앨범 MMM 2022, 홈 2023, 2025년 김연자와의 듀엣 주이시고는 모두 차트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2023년 미국 투어와 2025년 팬 콘서트 영혼파크는 매진을 기록하며 국제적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영탁 이디끼야 팬덤, 영탁이 최고라는 이름의 이 팬덤은 12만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며 소외된 아동을 위한 수천만 원 기부로 유명합니다. 팬 콘서트는 놀이공원처럼 게임과 깜짝 공연으로 꾸며집니다. 2025년 여름 컴백을 위해 서울에서 버스킹을 지원했습니다. 평가, 영탁은 트로트의 즐거움과 창의성을 불어넣으며 영탁 이디끼야는 K-팝 같은 활기찬 분위기로 열정적입니다. 에너지 넘치는 팬덤을 원한다면 지니야를 들으며 합류하세요. 3위 박지현과 엔도르핀 팬덤 에너지 넘치는 신예, 속도와 감정 연결, 경력 여정. 1995년 12월 12일 목포에서 태어난 박지현은 호남대학교 중국학과를 졸업한 유망주입니다. 2023년 미스터트롯 2 준우승 후 2024년 앨범 쇼맨십으로 멜론 차트 10위에 올랐습니다. 2025년 목포와 대구 콘서트는 매진되었고 트로트 스타 MC로 초청받으며 강렬한 보컬과 자신감 있는 무대로 트로트의 신성이 되었습니다. 엔도르핀 팬덤, 행복 호르몬에서 이름을 딴 이 팬덤은 9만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며 빠른 행동력으로 유명합니다. 2023년 홍수 피해자를 위해 3천만 원, 2025년 산불 피해자를 위해 6.200만 원을 기부했으며 그의 생일 팬미팅 엔도르핀 나이트는 3.000명의 팬과 함께 춤 공연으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평가, 박지현은 트로트의 밝은 미래이며 엔도르핀 팬덤은 속도와 감정 연결로 열정적입니다. 젊은 에너지를 사랑한다면 쇼맨십을 들으며 엔도르핀에 합류하세요. 2위 이찬원과 찬스 팬덤 지성, 따뜻함, 함께 성장하는 성숙함, 경력 여정. 1996년 대구에서 태어난 이찬원은 2020년 미스터트롯 톱3에 오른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강렬한 보컬뿐 아니라 불후의 명곡, 과 펀레스토랑, MC로 음악과 문화에 대한 깊은 지식을 보여줍니다. 앨범 One 2021, Chance Time 2024은 차트 정상을 차지했고 2025년 일본과 미국 투어는 수만 명의 팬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는 2025년 소외된 아동을 위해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찬스 팬덤, 로즈 골드 컬러로 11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진 이 팬덤은 청소년 지원과 그의 여정을 담은 책 출판 등 지속적인 자선 활동으로 유명합니다. 2025년 찬스 생일 이벤트는 4.000명의 팬이 참여했습니다. 평가, 이찬원은 지성과 감정을 결합하며 찬스 팬덤은 함께 성장하는 성숙함으로 열정적입니다. 지적이고 따뜻한 매력을 사랑한다면 One을 들으며 찬스에 합류하세요. 1위 임영웅과 영웅시대 팬덤 문화 현상, 사회적 힘, 불멸의 기록, 경력 여정. 1991년 포천에서 태어난 임영웅은 2020년 미스터트롯 우승으로 트로트의 왕이 되었습니다. 히트곡 My Starry Love는 2025년까지 멜론에서 119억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물리적 앨범 없이도 독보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2022년 스타디움 콘서트는 20만 명의 팬을 동원하며 수익 기록을 세웠고 2025년 싱글 Heroes Light와 다큐멘터리 영화 임영웅 The Journey는 50개국에서 상영되었습니다. 그는 2020에 2025년간 자선단체에 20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영웅시대 팬덤 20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진 영웅시대는 BTS의 아미에 비견되는 사회적 운동입니다. 재난, 장애 아동을 위해 수십억 원을 기부하고 1만 명이 참여한 히어로데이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파란색은 그들의 상징으로 스타디움을 뒤덮습니다. 평가, 임영웅은 문화현상이며 영웅시대 팬덤은 사회적 힘으로 트로트를 세계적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는 트로트의 판을 영원히 바꿨습니다. My Starry Love를 들으며 영웅시대에 합류해 커뮤니티의 힘을 느껴보세요. 이 10명의 트로트 가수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음악과 행동으로 세대를 연결하는 영감의 원천입니다. 그들의 팬덤은 한국의 정을 증명하며 트로트의 사회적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를 탐험하고 팬덤에 합류해 트로트의 힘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1위는 누구인가요?